마태복음 14장 오늘 <clears throat> 읽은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분봉왕 헤롯이라고 우리에게 먼저 소개되고 있습니다. 분봉왕 헤롯. 일단 헤롯이라고 하는 이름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이름이면서 헤롯은 참 나쁜 사람이다라고 우리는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헤롯은 정말 나쁜 사람이죠. 악한 사람입니다. 정말 악한 사람이고 두려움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입니다. 이 헤롯에 대하여서 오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헤롯은 정말로 두려움이 없어서 악한 일들을 아주 무자비하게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악한 사람에게 과연 이 악한 일을 함에 있어서 과연 이 사람에게 두려움이 없을까라고 질문한다면, 야고보서 말씀해 보니까 귀신들도 떱니다. 무엇을 알고 떱니까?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알고 떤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헤롯은 귀신보다는 좀 못한 사람이겠죠. 헤롯은 분명히 악한 일을 하지만 귀신도 떤다라고 하시는 것처럼 헤롯 역시도 양심의 가책 가운데 두려워하는 마음의 한 구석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clears throat> 2절 말씀이죠. 예수의 소문을 듣고 신하들에게 헤롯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세례 요한의 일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분명히 사역하셔서 분명히 많은 기적과 많은 비유의 말씀이 아주 능력 있게 나타나니까 그의 예수님의 소문이 나고 있는데, 이것을 헤롯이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것은 세례 요한이 다시금 살아나서 이런 희한한 능력을 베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순교하실 때 또한 순교하기 이전부터 예수님이 분명히 계셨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분명히 그 예수님의 존재와 그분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이것은 세례 요한이 부활하였다라고 아주 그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오늘 헤롯 대왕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헤롯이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사실은 옳은 이야기가 아니고 뭔가 정신이 나간 사람 같아요. 정말이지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횡설수설을 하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지, 헤롯은 정말 정신 나간 사람처럼 있지도 않은 이야기를 세례 요한이 부활하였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보여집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헤롯은 어떤 마음일까요? 분명히 두려움이 없는 악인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마음 가운데 한쪽 구석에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지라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놀란 마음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잠언 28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무도 자기에게 해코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 한쪽 구석에는 어떤 마음이라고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헤롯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이지만 그 마음 가운데 이 절대자를 향한 아주 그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악인들은 어쩌면 참 악랄하다라고 생각되지만 그 마음 가운데는 분명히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헤롯도 마찬가지고요. 이 헤롯이 또 계속해서 어떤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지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예전에 헤롯은 세례 요한과 어떤 일이 있었는지 3절에 전에 아주 오래전 일이죠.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세례 요한이 헤롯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였죠. 그의 동생 빌립의 아내, 그러니까 그 동생 빌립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빌립은 분명히 자신과 하여튼 이복 동생이죠. 이복 동생이면서 또한 살아있는 아이까지가 있는 빌립은 아주 그 충분히 아주 그 반듯한 가정이 있었는데 그 가정의 아내를 자신이 그 빼앗아 왔다는 거죠. 그것이 지금 세례 요한이 꼭 집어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요한이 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 옳지 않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3절 하반절에 어떤 행동을 하게 됩니까? 헤롯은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분명히 세례 요한이 한 말은 틀린 말은 또 아니고 분명히 옳은 말입니다. 아주 그 옳은 말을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하였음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어떻습니까? 분명히 세례 요한은 다른 말을 한 것이 아니라 헤롯 왕에게 충분히 일리 있는 말을 아주 그 제약된 일을 꼭 딱 이렇게 꼬집어서 헤롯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다라고 한 사실이죠. 그런데 헤롯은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어떻습니까? 주변에서 나에게 옳은 일, 좋은 말, 그리고 도움이 되는 말, 그 말을 들을 때 어떨 때는 그 말이 참 좋다고 생각해서 그 말을 수용하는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오늘 헤롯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에게 사실은 득이 되는 말이고 거기서 돌이키라고 하는 아주 정말로 유익한 말임에도 불구하고 헤롯 왕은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기 싫다는 거죠. 오히려 복수심과 정말로 증오의 말로 받아들여서 그가 한 행동은 무엇입니까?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주변에 좋은 말 해주는 사람, 옳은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말을 정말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헤롯은 받아들일 수 있는 귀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정말로 좋은 말을 해주었지만 그 말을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는 정말로 우리에게 좋은 말, 옳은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5절입니다. 더 나아가서 헤롯은 어떤 사람입니까? 5절 말씀해 보니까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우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급기야는 헤롯은 너무나도 기분이 나빠서 누구를 죽이려고 합니까? 요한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까지 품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례 요한은 마음 같아서는 죽이고 싶은데, 정말이지 죽이고 싶은데 누가 두렵습니까? 민중이죠. 청중이 들고 일어날까 봐 사람이 무섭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튼 헤롯 마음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마침 6절입니다. 마침 어떤 때가 되었습니까? 헤롯의 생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생일은 참 축하받을 날이고 기쁜 날입니다. 이 생일날에 누가 춤을 춥니까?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 춤을 추어서 헤롯에게 기쁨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기쁜 아주 그 연회장 가운데 7절에 헤롯이 맹세합니다. 무엇이라고 맹세를 합니까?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맹세를 한 결과 이 헤로디아의 딸이 자기 엄마에게 찾아가서 뭐라 뭐라 이야기하고 엄마의 시키는 그 말씀 그대로 헤롯 왕에게 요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8절 말씀에 보니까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여기서 내게 주소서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헤롯도 헤로디아도 요한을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근데 헤롯은 사람들이 두려워서 어떻게 해요? 죽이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헤로디아는 감히 그 자리에서 죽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헤로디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래도 헤롯은 민중을 두려워하는 마음이라도 남아있었는데 이 헤로디아라고 하는 사람은 민중, 사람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조차도 없는 사람입니다. 정말로 악한 사람이죠. 둘 다 악한 사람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헤로디아가 조금 더 악한 사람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이제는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어졌죠? 그래도 민중을 두려워하는 마음이라도 조금 있었는데 이제는 그 민중조차도 두려워하는 마음 자체가 없게 된 것입니다. 헤롯이 그 이야기를 듣고 9절 말씀이죠. <clears throat> 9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뭐라고요? 주라 명하고.
9절 말씀에 보니까 왕이 근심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이 근심한다는 것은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서 절대로 근심하는 것이 아니죠. 왜 근심합니까? 이어지는 말씀 보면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심하는 이유는 자기가 오늘 연회를 베푸는데 그 연회를 베푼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생일날이죠. 생일날에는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데 생일날 사람 죽이려고 하니까 뭔가 기분이 찜찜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세례 요한이에요. 뭔가 찜찜한 거예요. 그러나 자기가 맹세하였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이것을 지킬까 말까 막 근심하게 되다가 결국 헤롯이 선택한 것은 무엇입니까? 헤롯이 선택한 것은 사람들 앞에서 나는 맹세를 지키는 그러한 옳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증명하는 것이 자신이 생각할 때는 더 훌륭하게 보일 것입니다 라고 해서 헤롯은 어떻게 결정합니까? 요한을 죽이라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헤롯은 분명히 어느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조금 있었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조금 있었는데 차츰차츰 헤로디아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그 마음이 어떻게 변화되어지게 되었습니까? 이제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어리석은 생각 때문에 사라지게 되어지고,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죠. 세례 요한을 죽인다는 것은 정말이지 하나님의 존재 자체도 아주 무시하는 그 행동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헤롯은 물론 악한 사람이었는데 점점 더 악한 사람이 되어졌죠. 이제는 사람도 두렵지 않고 악한 일을 행함에 있어서 사람도 두렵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인 세례 요한 죽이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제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정말로 악인 중에 악인, 정말로 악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렇게 악하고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코로나 때문에 신천지가 폭로되는 것 잘된 일일까요? 물론 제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귀한 일들을 여러 가지 방편들을 통해서 그렇게 정체들이 폭로되어지는 것은 참 잘 되어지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간에 분명히 심판하는 날이 올 것을 확신합니다. 이 악한 사람들, 어쩌면은 악하고 계속해서 악하여지는 사람들 돌이킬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우리 사람의 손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참 고민될지 모르겠지만 간접적으로나 신천지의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언젠가는 반드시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 기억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헤롯과 헤로디아가 앉아있는 이 악인의 자리에 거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시편 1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모두 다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의 첫째 되는 조건이 무엇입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말씀을 즐거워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정말 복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은 선악간에 심판하십니다. 악의 자리에 거하지 않고 말씀의 자리에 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기적의 말씀을 베풀어 주시는데 13절부터 <clears throat> 오병이어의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오병이어의 말씀을 <clears throat> 들려주시는 가운데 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이지만 17절 말씀에 그 들판에서 설교하신 이후에 먹을 것이 필요한데 먹을 것을 내놓은 그 양은 얼마만큼 됩니까? 17절이죠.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18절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고 하시고 우리 19절 말씀인데 <clears throat> 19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clears throat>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를 가지시고 가장 먼저 행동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을 우러러 무엇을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축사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적을 믿으십니까? 분명히 오병이어는 광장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음식의 양입니다. 그래서 어떤 한 집단에서는 이것은 그냥 뭐 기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냥 에피소드로, 그냥 이야기거리로 그냥 하셨다라고 어떤 한 신학교 집단에서는 이야기를 하는데, 어떠세요? 설마 우리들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냥 하나의 스토리로 기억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기적은 스토리가 아니라, 물론 그 이야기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실제로 있었던 예수님의 기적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베푸시는 가운데에 어쩌면 그냥 하나의 농담이나 이야기거리로만 생각한다고 한다면 아마 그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잘 모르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로마서 4장 17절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누구에게 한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친족 집에서 떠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개역 개정 성경에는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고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가진 게 뭐 있다고, 뭐 그렇게 능력이 많다고 아브라함을 향해서 복이 될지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은 우리가 가진 것에는 한계도 있고 세상의 자원에도 한계가 있고 우리가 가진 물질도 지혜도 다 한계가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고 우리 역시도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오병이어 턱없이 작은 물질이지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시는 행동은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축사가 무엇입니까? 축사라고 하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한 것입니다. 이 감사기도가 무엇입니까? 이 탈무드에 잠깐 말씀해 보니까 감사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물질의 크고 작고를 떠나서 모든 것은 누구로부터 왔기에 감사하는 것입니까? 탈무드에 보니까 감사는 물질의 크고 작고를 떠나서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반드시 감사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금 이야기하면 이 감사에 대한 정의는 모든 공급의 근원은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그분께 주셨음을, 그분이 주셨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물질이지만 하나님께 감사 기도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물질은 참 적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물질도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작은 물질이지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작은 물질이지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이 적은 물질로 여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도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항상 우리가 가진 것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나 부족한 물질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풍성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어떤 일들을 행하십니까? 19절 말씀을 보게 되었으니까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누구에게 주라라고 말씀합니까? 제자들에게 주심이, 죄송합니다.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 여기에도 또 하나의 그 기적의 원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분명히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고 제자들이 그것을 무리에게 나누어 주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떡을 얻어먹을 때 아이, 떡을 공짜로 먹어서 그냥 좋다라고 생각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 가운데 제자들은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늘 받기만 받다가 이제는 조금 다른 위치에서 떡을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가운데에 사람들이 떡을 받을 때마다 기뻐하는 표정들을 읽으면서 제자들은 한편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나누어 주는 이 제자들은 누구를 통해서 계속해서 공급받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떡을 계속해서 떼어주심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공급함을 느끼고 체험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금 이야기하면 제자들은 어떤 사람요? 무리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얻어 먹는 사람이지만 제자들은 계속해서 나누어주고 나누어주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고 공급하여 주고 제자들은 계속해서 오병이어 이 사건 가운데 그러한 것들을 체험하고 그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이죠. 그리하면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이죠. 범사에 여러분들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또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처럼 계속해서 나누어 주고 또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고 이 사실을 하나님 말씀처럼 오늘 오병이어 사건에서 체험하는 것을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적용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 목회 사역하면서 저도 지금 주변에 뭐 크게 아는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연락하고 계시는 담임 목사님 한두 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담임 목사님 뭐 그렇게 큰 목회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리저리 이야기하면서 그분이 어떻게 부교역자 생활을 하였고 또 지금 어떻게 담임 목회 사역을 하는지 제가 옆에서 잘 보고 있죠. 그분에게 있어서 한 가지 장점이 되는 건 부교역자 생활하면서 이 가난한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를 않더라고요. 주변에 가난한 사람이 발견되게 되면 뭐 호주머니에 뭐 돈이 많이 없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가지고 와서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담임 목사님 되고 나서 그분의 사역하는 걸 보니까 여전히 변함없이 똑같이 사역하더라고요. 똑같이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또 도와주고 뭐 없는 형편이지만 또 계속해서 도와주고 그렇게 계속해서 주고 주고 나누어 주는 그 삶.
그러면 본인의 삶은 어떠한가 제가 한번 지켜보았는데 실제적으로 본인의 삶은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사역을 한 지 한 14, 5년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보니까 그분이 지금까지 목회 사역하면서 재정이 궁핍한 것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날마다 재정이 풍성하더라고요. 그 은혜를 제가 눈으로 목격하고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이야기 들으면서 참 많이 배울 만하고 오병이어의 기적 가운데도 이러한 원리가 적용되어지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축사하신 예수님의 능력이죠. 그러나 그 축사하신 그 예수님의 능력 가운데 그 역사의 주역이 되는 사람은 제자들이죠. 제자들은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나누어주고 나누어주고 또한 하나님은 그 나누어주는 제자들에게 공급하시고 또 공급하시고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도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축복하시고 축복하시지만 축복할 수 있는 그 통로가 되는 사람은 나누어 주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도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고 그리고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단 조건은 나누어주고 나누어주는 사람을 통하여서 지금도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귀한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누어주고 나누어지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날마다 우리들 가운데 풍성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즐거워하여서 말씀을 따라가고 그리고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부족한 하나님의 우리의 모습이지만 그래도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흔들어 넘치도록 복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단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기적과 그 능력과 그 공급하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우리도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니 흔들고 넘치도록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기적의 능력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